꿈처럼 행복한 날 yeah. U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한 걸음마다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네가 있어 눈부신 날이야.
남영 일 이 we got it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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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해도 웹지도 배패 비용신들 개패가 개패 허니 메이크 강남의 건물 백채 랩에서는 심하게 내 돈을 자랑.
컨트롤 흔들림 없어. 너가 볼 때는 그게 너무 뻔뻔해. 시작하고 나는 말이 달라지지 날 무시하다 사고.
심했는 생각이 나죠 날걸.
고민해 난 시작.
솔솔 부는 바람이야.
Sometimes I feel.
아, 야, 내가 아까 다 봤다. 알아, 알아. 야.
여러분, 박효신 씨 실제로 오신 거 맞죠? 저도 나중에 가서 사인 하나 받겠습니다.
다음 공연은 이 학년 오 반 학생의 자작곡인데요. 작사부터 작곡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혼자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목은 Not이라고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긴 occupation. 다른 래퍼들은 한 시간지 dream chaser. 다시 pacer earn pacer who be a speed racer. 따라와도 짱깨처럼 차이나 난 투수 너네들을 삼진 잡 이겨버려 계속 반칙하니.
반칙하긴 챙겨야지 간지 right.
하게 랩부터 drop the beat까지 왜 그리 긴장하니? 하나같이 뻔하지 힘써야지. 너희 랩은 아무래도 식상하니. 디카프리오랑 환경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다고. 그래 진짜 문현부터 부산까지 먹고 만족하는 컨트리도 기분. 희망 따위 없어, 힙합 따위 없어. 닥치고 코인이나 챙겨. Wanna be a 연예인 베스트 경쟁이나 좀 다른 연예인데 힙합같이 망치는 설탕 기억하는 절대 손잡을 수 없어. 그러다가 선택한 drop the beat 코인처럼 뛰어야지 값어치.
You'd never be me 가지가지 fame. Take it changes, this is Hunger Game. 넌 절대 못해, never can be made. Gonna make it hustle fucking every day. You never be me 가지가지 fame. Take it pictures, this is Hunger Game. 넌 절대 못해, never can be made. Gonna make it hustle fucking every day.
When I told you change the world, 패배주의 새끼들이 덤벼 like a word. 넌 절대 안 된다지 반대하니 그런 얘기 하는 애들 모두 그냥 상대하니 하나같이 목표의식 없지. 그러면서 너는 뭐 한다고 펜잡하니? Rapping like a hustler. 내가 뱉는 말은 너희들은 그냥 모두 그냥 hustler. Hey. Rapping like a 나는 그냥 너희들은 ambition is a writer. Rapping like a pilot, 난 게임 writer. 너희들은 그냥 모두 pilot. Hey. Rapping like a 너희들을 죽이고 uh. Rapping like a 너희들을 숨쉬어. Hey. 래퍼들은 그냥 하나 money dance. 친구들은 그냥 모두 허리. Hey.
학생이 만들었다곤 믿을 수 없는 수준의 곡이었습니다. 빨리 음원으로 나와서 음원으로 듣고 싶네요.
가샤 in peace. 다음 공연도 이번 학예에 처음 나오는 장르인데요. 바로 뮤지컬입니다. 이 학년 칠 반 학생들의 오페라의 유령입니다. 큰 응원 부탁드립니다.
In sleep he sent to me, in dreams he came. That voice which calls to me and speaks my name. And do I dream again? For now I fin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there inside my mind.
Sing once again with me, a strange My power over you grows stronger yet, and though you turn from me to glance behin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there inside your mind.
Those who have seen your face draw back in fear. I am the mask you wear.
Is still there.
My spirit and my voice in one combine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there inside my mind.
Slavery, where love is blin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there
inside my mind.
My angel of music
Is there the Phantom of the Opera?
Sing! Sing!
마치 해외에서 무대를 본 듯한 큰 감동을 준 무대였습니다. 다음 공연은 이 학년 칠 반 우리 부산고등학교 이 학년 대표 유튜버 김스미스의 랩 독무대인데요. 바로 랩의 끝판왕 비와이의 Forever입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아, 아. 아. Hello universe. It's the B Y. Hey.
래퍼 딱지를 떼는 중 이젠 엠씨로 폼 잡고 걸어가고 싶어 예술가의 길로. 확실히 단단해져 버린 내 신념과 이고 새 역사는 다시금 써지네 내 발자취로. 산증인의 삶 그 삶을 위한 권능을 원해. I need more power. 단순히 내 바지 주머니가 두꺼워지는 게 아니야. 내 위치는 많이 변했지만 나는 여전해. 난 일시적인 세상의 것으로 움직여지지 않아. 영원의 것을 영원히 따라. I wanna follow eternal love and peace and mind. Wanna eternal love and peace and mind. 소리 질러. B A W H Y. 이게 유행이라며. Look at me now. 예술의 집합체가 되기 위한 걸음의 시작. 요즘 내 이빨이 사는데 네가 낀 이어폰 오고 스튜디오와 무대 위야. 지금의 비와이는 꿈의 시간을 바쁘게 지나서 왔지. 넌 느낌이 와. 나 때문에 미간에 주름이 생기는 래퍼가 눈에 점차 스물넷이 남면 십일조 봉투에 백만 원은 백장씩 넣을 거야. 주머니 안으로부터 회사 없이 불린 나의 몸. I'm so independent. 모든 집중과 관심 명예와 돈 전부 챙겨. 현재의 난 꿈나무 들의 role model. 근데 얘들아 나는 저걸 따라가잖아. 더 가치 있는 걸 바라보지. 영원한 걸 따라가렴. 그럼 다 나를 따라올 걸 아주 잘 알아. I don't need a 운셀라로.
너가 있는 곳 어디든
영원히 비워. 이 시간도 이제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say me, say 영원히 비워, 영원히 비워.
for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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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ver.
Yeah, 진짜로 여기저기 어디든 매번 틀리는 내 이름. Yeah, 최고라고 말 안 해도 최고란 사실은 famous. Yeah, 나를 보면 서둘러 카메라부터 키는 ladies. 정작 내 앞으로는 오지도 못하고 멀리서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는 haters. 점점 늘어나는 follow. 돈이 생길수록 늘어나는 problem. Yeah. 은 없어 그저 불안하는 잔고. 유명해질수록 입술은 낮아 더 늘어날 거라도. 그래서 난 더 원하지. 원하지만 집착은 내게 절대 안 권하지. 눈에만 보이는 달콤한 우상들에게 난 평생 절하지 않아. 당연하지. 나란 놈의 존재가 계속해 거대하게 커가미.
너가 있는 곳 어디든 영원히 비와.
영원히 비워.
너의 시간도 이제 나만
따라오니까 believe say me say
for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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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ver.
영원히 비워 영원히 비워. 한계는 매번 내 적부적대로 안 해줘 never. 난 매일 또 내 매듭을 메고 새로운 대를 개척했다면 내 꿈은 better don't remember name of 비원 날 기억하려 안 해도 돼 cause 나 최초가 될 놈 세계를 패고 펠럼 내 속엔 계속될 테니까 forever. 뭔가 얻지 못해도 난 거친 믿음으로 역시 주님 걷지 그가 원한다면 가고 아닌 말어. Hands up, welcome to my crew, welcome to my zone. Hands up, welcome to my crew, welcome to my zone. 내 걸 들어봐봐 확실한 another another level. 야야야 여기에 영화를 다스려던 모든 평화를 뺏어 평화를 외쳤던 많은 래퍼들의 평화를 뺏어. 야야야 여기에 영화 속에서 최고라는 역할은 내꺼. 사실 할 필요가 없어. 전에 내 가사 속에서 내 이름 새기라는 말 방금 내가 말했던 기억하려 안 해도 내 비다워 유했지만 다 어차피 알게 돼. 날 만든 신의 전지전능함이 당연한 듯이 내가 내 실력보단 살아가는 삶에 대해 증오감을 갖듯이 아름다운 이 시간에 난 이곳에 부정적 에너지에 집중하지 않아. 내가 원하는 것들만 내 머릿속에 그리네. Make some noise! 아!
래퍼 김스미스의 좋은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대가 좋았다 생각이 드시면 유튜브에 쳐서 유튜브에 김스미스를 쳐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공연은 이 학년 팔 반의 무대이자 학예차장 학생의 독무대입니다. 김동률의 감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을 누구에게 말할 만한지 나의 그녀를 함께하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사랑이란 걸 잊을 수 없도록 다 사랑할게요. 그 한순간만이 나의 사랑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보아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를 위한 나의 행복이죠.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그대를 난 정말 다 닿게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그댈 사랑하는 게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사랑하는 게 누군가를 위한 나의 행복이죠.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요. 그대를 보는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를 위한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를 위한 나의 행복이죠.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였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음 공연은 팜플렛에도 없는 special stage 특별 무대인데요. 정말 초특급 게스트가 지금 와 계십니다. 이 공연은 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일단 큰 박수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팔 반 이신우라고 합니다.
네, 저는 담임입니다.
나는 잘 지내. 요즘 잠이 좀 없어졌어. 그것 말고는 거의 똑같은 하루를 보내. 여전히 아침은 거르고 커피숍에 들려서 하루를 시작해.
요즘 이상해, 머릿속이 복잡해졌어. 누구 말로는 너 요즘 너무 예민하대. 여전히 사랑은 어렵고 전화기 속에 내 사진을 보면서 하루를 보내.
내가 나를 아니까
나를 잘 아니까
더 이해가 안 돼. 하루에도 꼭 몇 번씩 그때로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이런 나를 보니까
나를 돌아보니까
이젠 알 것 같아. 여전히 난 그곳에 있어. 그대로 머물러 있어. 나는 잘 지내. 요즘 말이 좀 없어졌어. 만나도 재밌지가 않아. 여전히 하루는 버겁고 내일이 오면 또 달라질까 하는 생각에 난 또 하루를 견뎌.
내가 나를 아니까 더 이해가 안 돼.
나를 잘 아니까
하루에도 꼭 몇 번씩 그때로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이런 나를 보니까
나를 돌아보니까
이젠 알 것 같아. 여전히 난 그곳에 있어. 그대로 머물러 있어. 내 하루를 보니까 네 기분은 어때? 아무렇지 않은데 괜한 말을 꺼낸 건 아닐까? 시간은 계속 가니까 그나마 위로가 돼. 언젠가 분명히 잊어 그때가 올 거라 믿어.
좋을 텐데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겐 너뿐인 걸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
Oh, oh, oh. 얼마 전 만난 여자 얘기 오늘만 해도 벌써 몇 번째니. 그녀에게 전화가 또 왔었다며 조금인 얼굴을 붉히는 너. 집에 돌아오는 길은 포근한 달빛마저 슬퍼 보여. 마음이 아파 나를 위로해줄 네가 있다면 좋을 텐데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겐 너뿐인 걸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 모르겠니 애써 지켜온 우정마저 다칠 것만 같아. 기다리고 또 망설이던 그런 나 이제 이제 좋을 텐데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게 너뿐인 걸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 나 아닌 사람 얘기엔 때론 화도 내어봤으면 그저 너의 곁에 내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스타라라따리라리라 좋을 텐데.
부산고 대표 절세미녀 정현진 선생님과 자랑스러운 저희 학생의 봉사차장의 아름다운 하모니였습니다. 공연이 확산 느낌이 드네요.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갈까 아득하기만 한데 이끌려가듯 떠나는 이는 제 갈 길을 찾았나. 손을 흔들며 떠나보낸 뒤 외로움만이 나를 감쌀 때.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Cause your love is so sweet 놓아버릴까봐 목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여기 지하방은 너무 어두워.
Every night is brighter day, it will be okay. 만남은 쉽 텐데 이별 어려워.
대체 왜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